꿀맛이야, 꿀맛이야.
도리, 도리. 도리, 도리. 도리, 도리. 도리, 도리.
어.
응.
알려줘. 위메프 특가.
더 먹고 싶어? 엄마 주세요 해. 응.
밖에서 바라보는 날카로운 시선 내부자들 지금 시작합니다. 자, 새 정부 출범으로 정신없는 와중에
오, 일어섰다.
어? 일어섰어?
<laughs>
야, 처음 일어서는 거 찍었다.
일어섰다.
어? <laughs> 대박. 대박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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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잘했어.
잘했어요. 자꾸 일어섰어.
지가 일렀다. 그거 찍었다, 찍었다. 야, 이 순간을 찍기가 쉽지가 않은데.
아.
어? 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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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계속 찍고 있나?
응? 됐다. 한번 또 일어서는 거 보자. 한 번 더 해봐. 응? 수박 먹자. 발 올리고 탁. 응. <laughs> 힘들어.
아니야.
아, 힘들어, 이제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어이구.
됐다.